Pada-Hastasana Standing Forward Bend 선전굴 자세. 양팔을 위쪽으로 길게 끌어올리고 팔을 길게 뻗어 손끝, 발끝 같은 선상, 이마 정강이 가까이 선 전굴 자세를 진행해 봅니다. 무게중심을 앞쪽으로, 원하시는 분은 양손을 종아리 뒤쪽에서 팔꿈치를 잡고 내쉬는 숨일 때 팔꿈치를 발목 방향으로 내리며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가져옵니다. 무릎을 펴고 상체를 유연하게 척추간 사이사이에 공간을 마련해 봅니다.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을 고르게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쉽니다. 서서히 손을 풀어 내리신 후 양팔을 앞쪽으로 길게 뻗어 올라옵니다. 내쉬는 숨일 때 양팔을 내립니다.